그러면 동부구치소랑 서울구치소에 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전청조, 이영학, 유영철, 강호순 이렇게 뜹니다. 근데 전청조 씨는 그 변호사님이 맡았던 사건이잖아요.
제가 전청조 씨를 변호한 건 아니고 그 전청조 사건에서 의혹을 샀던 그 남현희 펜싱 감독을 이제 변호해서 불송치를 받아낸 건데 이 전청조 씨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제보가 지금도 들어오고 있어요.
네, 그렇죠. 예. 네. 그래요?
그래서 교도소 내에서 또 구치소 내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, 무슨 일이 있었다라는 게 내용이 들어옵니다만 다 진실인지는 제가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고, 하지만 제가 직접 확인한 것만 해도 사실 방송에서 얘기하기 힘든 굉장히 논란의 어떤 사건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.
예. 네.
또 계속 화면에 나오는 이 전청조 씨는 징역형을 선고받아서 현재 그 수용 중인데 최근에도 뭐 언론에서도 공개가 되고 보도가 됐었죠. 교도소 내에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다, 뭐 어떤 일을 했다 그랬는데 이게 최근 일들은 아니고 이번 건으로 감옥에 가기 전에 예전에 감옥에 있을 때 있던 일들이 보도됐는데 그게 지금 하는 것처럼 약간 좀 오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
네. 네.
어쨌든 앞으로 굉장히 그 감옥에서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려오는데 뭐 잘 수용 생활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